아, 늦었습니다. 아홉 시, 아홉 시 넘었어요. 지금, 어, 뭔가 일을 하나 해결을 해야 돼가지고 하다가 시계를 보니까, 예, 아홉 시가 넘었습니다. 네, 뭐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휴일 밤을 보내고 계실 테고, 전 퇴근해서, 어, 프라페 와가지고요. 지금 이제 마감 들어가는 시간까지 됐네요. 오늘은 뭐 오후에 제작 방송 하나 올려드리고, 네, 제작 방송은 이제 앤트맨이 삼 종 세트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삼 종 세트가 완성이 돼서, 어, 프라페에 이제 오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마지막 작은 일단은, 어, 종로에 두고요. 네, 제가 이제 다음 주 중에 해야 될 일이 또 생겨서, 네, 어서 오세요. 하고서 이제 같이, 어, 차에다 실어서 오려고요. 네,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연휴를 맞으신 분들은 이틀째, 아, 전 뭐, 뭐 새벽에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미리 예고해 드릴 수도 있었는데, 어서 오세요, 모티브님. 제가 지금 뭐 작업을 하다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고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봐. 뭔가 느낌이, 예, 멜랑콜리한 게 지금 뭔가 지금, 예, 시간이 좀 오버된 것 같아서 봤더니 아홉 시가 넘었네요. 네, 그래서 지금 달려와서, 어, 돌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laughs> 어, 밑에 방송에 올려놓은 거는 아시다시피 앤트맨 삼 종 시리즈 중에 마지막이고요. 미니 이젤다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같은 피규어로, 네, 문방 앤트맨으로 세 개를 완성하게 되었죠. 일단 뭐 일 차 버전이야 뭐 너무나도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일 차 버전은 여기에 지금 이제 들어있고, 지금 이 앤트맨으로 만들었단 말이죠. 네, 이 앤트맨을 이제 세 개를 또 주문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 이천 원, 네, 만 이천 원에 프레파까지 오더라고요. 자, 요 버전을 이용해서, 어, 일 차 최초의 마블 앤트맨 일 대 육 케이스에 넣어서, 예, 워터 버전으로 이제 만들어놔서 뭐 사진으로도 이제 많이 올라가 있고요. 일단은 이런 저렴한 피규어로 만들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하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문방 파이더 이후에 차기작으로, 어, 손색이 없는 라인업이 되었죠. 네, 이 앤트맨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저는 당연히 이 차, 삼 차를 계산하고 있었고, 예, 이 차가 지금 이제 어저께 프라페에 들어왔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여러분들이 프라페 직접 보실 때 이제 만들어지지 않은 버전과 만들어진 버전의 차이를 아실 수가 있어요. 뭐 이 앤트맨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는 방법 또한, 어, 밑에 동영상에 제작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제가 왜 이걸 이제 또 가지고 가느냐? 자, 이제 이 버전이 있기 때문이죠. 어, 어, 이 피규어를 이용해서 만든 네, 쓰리디 네, 투 버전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케이스 안에 네. <laughs> 아이고 리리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안 하진 않는데, 예, 제가 지금 뭘 하다가 카페 일을 좀 하다가 까져먹어가지고요. 갑자기 시간을 봤더니 이제 오버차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달려왔습니다. 자, 이게 앤트맨 투예요. 네, 앤트맨 투. 똑같은 피규어인데 이제 일 차 버전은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이쪽으로 이제 기울여서 고정을 시켜서 좀 다이나믹하게, 제가 이게 왜 다이나믹하게 연출되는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본래는 그냥 일자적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지만 조금 이제 밑에 봉을 제거하고 지금 이제 보면은 각도가 네, 이 정도까지 휘은 버전으로 만들어서 지금 저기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포징을 어, 되게 신경을 제가 많이 써요. 앞으로 기울면 또 느낌이 틀리고요. 네, 일자하고. 그러니까 백 부분도 예, 확실히 틀리죠. 이렇게 세우는 거 이렇게 세우는 제가 밑에서 설명을 해놨는데 이 차이에 의해서 포징을 잡은 다음에 이 뒷발, 네, 뒷발을 그대로 갖다가 예, 벽에다 붙여서 뒷발로만 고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나름대로 임팩트가 있고요. 네, 쓰리디 버전으로 보시기에 예, 즐기시기에 아주 무리가 없을 만큼 예쁘게 잘 예상대로 잘 됐습니다. 이 뭐 왼발 버전은 뭐 유명한 뭐 건담 벽걸이 왼발 버전이 있죠. 네. <laughs> 이것도 이제 근데 오히려 이제 프라는 저기 가벼워서 더 조형이 잘 잡히는데 이거는 이제 고무 재질인데 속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이 무게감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녀석의 어, 이 버팀으로만으로 예, 될 수 있는 무게 정도까지는 돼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예, 붙여서 네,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이제 어제 작업돼서 이제 프라페 들어왔고요. 네, 오늘부터 관람이 시작돼서 또 오셔서들 보시고 예, 문방 앤트맨 시리즈들 좋아하세요. 이제 오늘 쓰리를 완성시켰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에 쓰리는 이제 들어올 것 같고요. 네. 괜찮죠? 지금 액자 사이즈는 이제 제가 일 대 육 사이즈 만든 이 아이언맨 미니 이제 액자 사이즈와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앤트맨도 그 사이즈에 들어가 있고 오늘 만든 이제 그 라스트 워신 있죠? 예. 이 앤트맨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문방 앤트맨이에요. 만 이천 원. 예, 문방 앤트맨. 예. 핫토이면은 아마 이, 이만하겠지? 일 대 육이면요? 예, 예. 예. 어서오세요, 유룰루님. 이거 요만해요. 예, 일 대 십 정도 돼요. 예. 이게 앤트맨의 재미있는 캐릭터가 이제 작아도 재밌지만 커도 재밌는, 네, 그런 캐릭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아, 배요? 배. 배는 그게 그 제 방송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그 모형을 그렇게 갖고 계신 분이 계- 그 배가 망가진 거에 도색은 돼 있는데 막 선도 끊어져 있고 막 망가져 있는 건데, 저보러 이제 혹시 에, 어서 오세요 은사님 뭐 쓰시겠습니까 하고서 저한테 주신 건데, 제가 밀리터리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진열장에다 그냥 넣어놓고 방치를 하고 있었어요. 한 이 년 됐어요. 이 년이요. 근데 앤트맨 이 삼 탄을 만들려고 이제 스케치를 하다 보니까 그런 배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이제 아들이 만들어 놓은 걸 배를 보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도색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 걸 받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서 어저께 뒤져봤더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뽀개가지고 오늘 앤트맨 삼 편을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엘이디 삼십 발 넣어줘가지고, 네, 됐고, 이제 지금 영상의 밑에 이제 올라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커뮤니티에는 제가 사진하고 영상하고 같이 올려놔서 오늘 업로드가 됐어요. 그래서 뭐, 비록 뭐 조회수는 뭐 십, 십오 그렇지만 뭐 항상 꾸준히, 어, 블로그에서 작업을 <laughs> 해놓고 있습니다. 뭐 저는 뭐 언제 어느 때 오시더라도 볼 거는 있어요. 예, 뭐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주시거나 뭐 그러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상하게 에스엔에스나 뭐 그런 거는 네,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뭐 오늘 감동의, 어, 또 순간을 여러분들하고 맞이했죠. 아직 글은 안 썼는데, 어, 더 스토리 영상이 이제 사 개월쯤 전에 이제 찍은 게, 네, 오늘 오십만이 넘었어요. 네, 오늘 오십만이 넘었는데 더 스토리, 어, 관계자분한테, 어, 축하드린다고 문자를 보냈더니 예상, 예상보다, 어, 히팅이 늦대요. 한, 한 백이십만 정도 계산하고 계셨더라고요. 예, 예. 그 정도 콘텐츠는 충분한데 왜 이렇게 반응이, 어, 이렇게 빨리 안 오는지, 예, 이해를 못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십만이면 어마무시한 거 아닌가요? 예, 어마무시한 거라 뭐 어쨌든 뭐 담당자분이 뭐 백만을 예상하셨다니까 참 감사드리죠. 예, 별것도 아닌 사람 유튜브 진짜 유명한 유튜버께서 찍어 가셔가지고 조회수 안 나오면은, 예, 그 얼마나 또 그렇겠습니까? 뭐 나름 괜찮아 보여서 찍었더니 뭐 별거 아니네 뭐 그러면은 또 속상하잖아요. 네, 뭐 딱 또 그런 면도 있고요. 뭐 제 개인적인 얘기는 아니고요. 저야 뭐 히팅이 한 명 나오고 두 명 나오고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네, 뭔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올라가 있다는 게 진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소중한 거기 때문에. <laughs> 예, 어쨌든 오십만이 넘어서, 예, 어마무시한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뭐 이상훈 티비 영상도 십오만이 곧 넘을 것 같아요. 예, 요번 주말이 넘으면 십오만이 넘을 것 같아요. 네, 뭐 이상훈 씨 개인 뭐 그런 영상에 비해서는 또 조회수가 뭐 또 그렇게 녹록한 편은 아니지만, 아, 십오만이라는 시청자분이 봐주셨다는 건 정말 뭐, 아, 대단한 거죠. 그걸, 그게, 그게 뭐, 그래서 두 영상을 합치면서 칠십만 정도가 막 나오는 판국인데요. 그게 보통 일입니까? 네, 보통 일입니까? 뭐 제 생방송에는 이렇게 여섯 분 오셔가지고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 얼마나 좋아요. 제가 구독자분이 천 명이 넘었는데, 예, 오늘 또 구독자분도 천오십 명이 넘었어요. 네. 아, 이천 분 되면은 제가 또 한번 크게 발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잊어버려도 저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어제 이월된, 네, 레고 피규어 팔 종 세트, 네, 들어가는 케이스 한 판 뜨셔야죠. 네, 제가 좀 방송이 늦어가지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갈 겁니다. 자, 오늘 이벤트 이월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 리플 달아주세요. 네 하고 리플 달아주십시오. 저는 묵찌빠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승표님. 홍승표님을 위시하여 오늘 이월 이벤트에 참가하실 분들, 우재현님, 네, 윤순아님, 네, 리리리님, 네, 다섯 분 이상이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분이면 뭐, 뭐. 아, 레고가 없어서 미참이시라니요. 케이스를 받으신 다음에 레고를 사셔야죠. 네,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저 중국제 드래곤볼 모으기 시작했다고. 네, 다 모으는데 여덟 개 다 모으는데 뭐 돈 만 원이면 되는데요. <laughs> 지금 저 드래곤볼 채우고 있거든요. 저기 있어요. 여이샤. 뭐 스타워즈는 따로 들어있지만 지금 저 지금 이렇게 채우고 있거든요. 주문한 것도 뭐 언젠간 오겠죠. 네, 지금 이제 손오공이 세 개고요. 뭐 저기 뭐 이 저기 브루니는 안 들어가요. 커서. 네. 지금 이제 저거 정도는 채우려고 어, 한 케이스는 남겨놓고 여러분들에게 돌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섯 분 이상이셔야 된다니까는요. 네, 홍승표님, 우재현님, 윤순아님, 리리리님. 네, 네 분밖에 안 되세요. 상황이. 룰루. 여러분들이 다섯 분 이상이 참여해 주셔야만이 항상 이벤트는 진행이 되고요. 어, 제가 어, 묵찌빠를 우승해도 이월, 네, 참여자분이 없으셔도 이월, 네, 두 가지 종류로 일해서 이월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문제가 모두 충족됐을 때는 어, 항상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문방 앤트맨이 끝나서 삼 종 세트가 끝나서 이제 사실은 분양이 바로 들어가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뭐 분양을 하실 분들은 어우 오, 제가 영어를 못 읽지만 범님, 네, 저 같아요. 범님, 네, 범님까지 다섯 분. 지금 현재 다섯 분이에요. 맞아요. 홍수표님을 위시해서 범님까지 다섯 분이 참가하시겠다고 어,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돌격을 해야죠. 네. 어차피 방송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어, 삐리삐리한 얘기는 내일 더 하면 되니까요. 그죠? 오늘 뭐 특별한 사회적 이슈 없이 멋진 날씨의 휴일이었어요. 자, 첫 판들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묵찌빠 들어갑니다. 자, 뭐 다섯 분이어야 되는데 또 네 분, 시청자분이 또 네 분으로 줄으셨네. 음, 애매해지네요. 아, 우재현님 벌써 내시면 어떡해요? <laughs> 미리, 미리 내놓으시는 겁니까? 네. 지금 시청자분이 네 분이에요, 네 분. 그죠? 네 분이면은 묵찌빠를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참가하신다고 한 분이 다 나가시, 다 나가신 건가? 어, 또 여섯 분. 네, 지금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리플을 믿고 첫 번째 판 시작합니다. 자, 이월 이벤트 들어갑니다. 토요일 밤. 자, 아이고, 차관님 어서 오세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그쵸? 지금 첫 판이에요. 첫 판에 들어가면 이제 다시 붙을 수 없지만, 자, 지금 이제 들어갑니다. 묵찌빠! 첫 판 들어갔습니다. 네, 이월 레고 피규어 케이스. 자, 내십시오, 내십시오. 자, 세 분, 네 분, 다섯 분. 네, 성립은 됐고요. 다섯 분이 지금 현재 리플을 달아주신 상태입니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려보고요. 다섯 분이 리플을 달아주셨어요. 어, 끊긴 것 같죠? 끊긴 것 같죠? 네, 그럼 제가 골라야죠. 어디 보자. 자, 찌입니다, 여러분. 찌! 저를 이기시거나 비기신 분만 남고요. 네, 지신 분은 아, 자동 아웃입니다. 네, 먹어주네요. 네, 첫 번째 판이 끝났습니다. 몇 분 살아남았나? 이제 두 판 해봐야죠. 자, 준비하시고요. 저를 이기거나 비기신 분, 자, 묵찌빠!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레고 팔 케이스. 네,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어, 이성준이 오늘 받으셨어요? 네, 좋은 주말이시네요. 네. 자, 지금도 가고 있습니다. 네, 남으신 분들이 지금 발사하셨습니다. 자, 리플이 끊기면 다 내셨다고 간주하고요. 자, 지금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전 섞어놨기 때문에. 자, 묵입니다. 자, 묵입니다. 묵. 저를 이기신 분이나, 네, 비기신 분만 남고요. 두 번째 판이 종료됐습니다. 네, 레고 피규어 팔 피스 케이스. 네. 아, 세 분 남으셨어요? 우와. 빠른 진행. 네, 물론 남은 세 분이 한 판에 다 끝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들어갑니다. 묵, 찌, 빠. 네, 해운대 백화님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세 번째 판에 들어갔어요. 네. 오늘은 제가 방송을 늦게 시작해가지고 십오 분 됐는데 가는 거예요. 제가 딴짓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송구합니다. 네, 내일은 또 정시에 하려고 또 정신 바짝 차려야죠. 막 뭘 하다가요 잊어버렸어요. 네. 자, 지금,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다 내신 거죠? 자, 저 갑니다. 찝니다. 찝니다. 자, 이기거나 비기신 분이 남으시게 되는 거예요. 자, 되셨죠? 되셨죠? 어, 두 분 남으셨어요. 두 분 남으셨어요. 자, 파이널이네요. 지금 파이널 이벤트네요. 자, 예선전 파이널. 네, 두 분 준비하시고 묵지 빠. 네, 드디어 삼 강 경기를 치르고 삼 강. 네, 두 분. 네, 우지현님 남으셨었군요. 네, 윤순아님 남으셨었습니다. 네, 자, 저 냅니다. 두둥. 우지현님 아웃. <laughs> 윤순아님과 저의, 네, 파이널 배틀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묵찌빠에서 이겨서 이월이 됐어요. 자, 그럼 윤순아님하고 저하고 이제 결승을 해야 되니까, 자, 윤순아님은 어, 제가 말하면은 네라고 리플 달아주세요. 자, 리플 달아주세요. 네라고 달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칠 초 정도의 delay time이 있습니다. 자, 칠 초에서 육 초 저하고 결승 첫 번째 판 들어갑니다. 자, 묵찌빠! 첫 번째 결승전입니다. 사, 오, 육, 칠. 한 판에 끝났습니다. <laughs> 윤순아님이 찌, 제가 빠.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순아님. 네, 축하드립니다. 하루에 이월을 거쳐서 어, 오늘 네고 팔 피스, 네, 클리어 케이스가 윤순아님에게 당첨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네, 녹화 방송 올라가면, 네, 카카오톡에다가, 네, 네? 어제요? 어제? 어, 아닙니다. 어제 제가 이겼습니다. 저는 기억할 겁니다. 저의 승리를. <laughs> 네, 어, 어젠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우승자입니다. 네, 비록 오늘은 패배자지만, 아, 어젠 제가 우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녹화 방송 올라가면, 네, 녹화 방송 올라가면, 어, 카카오톡에 오셔서, 어, 성함하고 전화번호, 주소지, 어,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좀 오늘은 여러 가지로, 어, 저에게도 또 기념비적인 날이에요. 말씀드렸듯이 문방 앤트맨, 어, 삼 종 세트 중에 파이널이 오늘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저도 모르는 사이에, 네, 더 스토리 영상이 오십만 뷰를, 어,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 천오십 분을 넘으셨고요. 네, 정말, 예, 여러 가지로 또 기쁜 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미리미리 캐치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이벤트 품을 더 많이 드리고 그랬어야 되는데, 네, 오늘은 제가 지금 문방 앤트맨을 만들으라고 진짜 넋을 놓고서 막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퇴근하기 직전에, 예, 제작 방송을 올렸고, 프라페 와가지고도 이제 갤러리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계시기도 했지만은, <laughs> 계시지만 제가 프라페 일을 조금 하느라고 정신줄을 놓다가, 예, 방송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네, 그 점 다시 한번 죄송스럽게 생각드리고요. 아, 물론 뭐 내일은 일요일이라 저도 이제 하루 종일 프라페에 있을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많이 갤러링하러 오실 텐데, 어, 저하고 이제 또, 어, 만나는 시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저도 이제 신나게 아침부터 방영하고 준비해야죠. 네, 모든 패밀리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네, 정말, 어, 여러분들 덕에, 어, 매일매일 하나씩 하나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내일 저녁 프라페 이벤트 시간에는 이제, 어, 오늘 앤트맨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내일 이제 프라페에 셋업이 된 드디어 티팔백 생성씬에 대해서 제가 curating을 맞춰놓고, 예, 저녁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이벤트 진행하고요. 또 여러분들의 궁금증 문의 온 것들 다시 한번 추스려서, 어, 방송해드리고요. 어, 만들기 방송과 collecting 방송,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키덜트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멋진 토요일 밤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내일 프라페에서 봬요. 네, 볼보였습니다.